오늘은 여러분이 쇼츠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우왁굳님 채널에서 자주 보이는 포토샵 편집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본 영상인 만큼 정말로 포토샵으로 하는 거, 이렇게 숫자 보이게 편집하는 거랑 숫자가 그냥 아예 안 보이게 하는 편집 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자, 포토샵으로 하고 싶은 경우는 이렇게 포토샵 켜주시고 내가 움직이고 싶은 사진 가져와 주세요. 위치랑 크기 적당하게 조절한 다음에 위쪽에 있는 Edit, Puppet Warp 들어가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핀처럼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내가 고정하거나 움직이고 싶은 부분들 이렇게 편하게 핀으로 찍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면은 끝입니다. 참고로 내가 핀을 이렇게 박아둔 곳에 Alt를 누르게 되면은 이대로 그냥 없앨 수도 있고, Alt 누른 상태에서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돌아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여기서 포토샵을 할 게 아니라 이거를 그대로 녹화를 해갖고서 편집 영상에다 쓸 거잖아요. 그래서 이 화면을 캡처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캠이라고 하는 무료 프로그램이 있어갖고 이거를 주로 이용을 하는데, 실행해 주시면은 원하는 크기 모양에 맞게 컴퓨터 화면을 녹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크기 맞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녹화 누른 다음에 손 들고 있는 거 애니메이션으로 해주고 내가 작업하고 있는 프리미어 프로젝트에 불러와 주시기만 하면은 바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포토샵으로 캡처를 한 경우에는 이 핀들이 보이고 옆에 있는 숫자들이 보여서 조금 거슬릴 수가 있죠. 이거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애프터 이펙트 키셔서 프로젝트 만들어 주시고 composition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내가 편집할 사진 아까처럼 갖고 와서 크기랑 위치 맞춰줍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핀같이 생긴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이거 클릭하시게 되면은 마우스 커서가 아까처럼 핀 모양으로 바뀌게 될 텐데, 아까랑 똑같이 내가 고정하고 싶은 부분, 움직이고 싶은 부분에다가 핀을 이렇게 찍어주시고 흔들어 주기만 하면은 끝입니다. 참고로 이 핀 꽂을 때 옆에 있는 메쉬 체크해 주시면은 이 사진에 대한 기준점들이 이렇게 그물처럼 보이기 때문에 훨씬 작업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이 핀 기능이 하나였는데 여기는 눌러보니까 되게 뭐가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두 번째, 찝게 되면은 이렇게 빨간색 핀이 생기게 되는데 요거 자체를 움직일 수는 없는데 이거를 찍는 것만으로 얘가 어느 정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해갖고 조금 덜 흐느적거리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너무 내 생각보다 과하게 흐느적거린다 싶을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세 번째는 아까 포토샵에서 Alt키 누르면은 회전을 시킬 수가 있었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팬 기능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해 주시면은 얘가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포토샵에서는 그냥 일반 핀 기능에 돌리는 기능도 다 추가되어 있고 한 번에 쓸 수 있었는데 왜 여긴 따로 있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서 같이 있는 핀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회전을 하실 수도 있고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은 뭐냐, 얘가 조금 복잡한데 이거는 움직임이 좀 더 잘 보이는 사진이 필요해갖고 사진을 바꿔갖고서 제가 올게요.
자, 제가 지금 눈사람 사진을 갖고 와갖고서 이렇게 핀을 꽂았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걸 이렇게 휘저으니까 이 눈사람 몸보다 손이 앞으로 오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손을 뒤로 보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다섯 번째 overlap pin tool을 이용을 해갖고서 내가 앞부분을 오게 하고 싶다 하는 부분을 이렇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아까로 돌아와갖고서 손을 휘적휘적하게 되면은 손이 이번에는 뒤로 빠지는 모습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툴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겹쳐 있을 때 뭐를 더 우선순위로 보낼 거냐를 설정해주는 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뒤가 좀 겹치게 되는 동작을 사용하실 경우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 기능은 알았는데 이 상태에서 캡처 떠버리면은 이 숫자 뜨는 건 똑같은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이 숫자 안 뜨게 녹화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냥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그냥 휘적휘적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했었던 그 모션을 따라 갖고서 얘가 이렇게 휘적휘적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미디어 인코더 통해 갖고서 추출을 해주시게 되면은 핀이나 숫자 없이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영상 끝.